안녕하세요. 21세기 대장장이 문입니다. 오늘은 뽀인뚜님이 질문을 올려주셨는데요. 자, 일단 도면을 보고 그려볼게요. 직각사각형 3200, 2597, 3200에 2597. 자, 이런 사각형이에요. 요 삼각형을 그려줄게요. 삼각형이 아니라 사다리꼴이죠. 자, 위에 변이 요게 되겠죠. 요거랑 높이가 여기서 보면은 요까지죠. 요 밑에는 링이에요. 링이 들어갈 거고, 요까지의 길이가 보면은 3000이네요. 높이가 3000 offset 시킬 거고, 아래쪽이 치수가 안 나와 있죠. 각도를 표시해 놨네요. 68.6도. 자, 각도 68.6도 밀러 시켜주고 끝까지 연장시켜주고 밀러 시켜줄 거예요. 트림 지워줄 거고, 자, 맞죠? 68.6도. 이쪽은 옆쪽을 그려볼게요. 자, 요거죠. 여기서 높이가 3000이니까 offset 3000 시켜주고, 각도는 63.8도, 각도 63.8도 밀러 시켜주고 지워주고. 자, 이런 호퍼예요. 호퍼인데 이 밑에가 원형이라는 표시가 전혀 없죠? 도면을 아무리 살펴봐도 없는데, 사각이면 참 쉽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이프게이트 밸브예요. 저도 확실치는 않은데 그런 형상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원형이라고 생각하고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평면도에 이렇게 다행히 호퍼인데 사각형만 직각이지 원형과 사각형의 중심이 삐뚤어진 것도 있어요. 그게 상당히 그리기가 귀찮은 건데, 만약에 이 원이 이렇게 위치해 있다. 상당히 곤란하죠? 그러면은 자, 요런 호퍼입니다. 요런 호퍼를 전개해 볼 건데요. 전개하기 전에 항상 먼저 해야 될 게 어떻게 나눌지, 이 호퍼를 어떻게 전개할지 머릿속으로 구상을 해낼 수 있어야 돼요. 호퍼는 요렇게 일단 나눠줍니다. 여기 시작이고요. 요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는 변하지 않겠죠? 요 높이는 요 대각선이 되겠죠. 측면도니까. 자, 그럼 요 삼각형을 복사해 옵니다. 일단. 그 다음에 요 높이가 치수 안 보이죠? 그러면 DIMSCALE 하시면은 스케일 값을 변경시킬 수 있어요. 여기서 50으로 줄게요. 50 주고 다시 해보면 이렇게 치수가 커졌죠? 치수가 요 3343, 요게 이 세모의 전개값이에요. 전개 길이값. 실장이라고 하죠. 요렇게 불러와서 요렇게 붙여주고 삼각형을 스트레치 꼭지점 찍어서 요까지 확인해 볼게요. 3343 됐죠? 요로 삼각형은 이제 전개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요 삼각형도 전개를 해야 되는데요. 요 삼각형이랑 위에 삼각형이랑 대칭이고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대칭이죠. 그러면은 저희는 요거 전개했으니까 요 삼각형을 가져올 거예요. 복사해서 가져오고 요 삼각형의 실장 길이는 요 대각선이 되겠죠? 자, 요 대각선을 불러올게요. 반지름으로 불러와서 이렇게 그려주고 스트레치 시켜주면은 요 삼각형의 전개도 완료되었어요. 일단 옆으로 밀어놓고 똑같이 요 원을 잘라줍니다.
우리가 전개할 것은 여기이기 때문에 요만큼만 필요하죠. 나눕니다. 이 원을 DIVIDE 하시면 등분할 객체 선택하시고 개수 몇 개로 나눌 거냐. 그러면 8개로 나눠 볼게요. 나눴는데 점이 안 보이죠? 자, 점은 DDP TYPE 하시면 점 스타일이 나오는데 여기서 선택하고 확인 해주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자, 라인을 꺼줄게요. 등분된 점과 꼭지점을 이어줍니다. 이렇게 이어줬고요. 자, 그러면 요선은 이미 전개가 돼 있죠? 여기 요선이죠. 전개가 돼 있으니까 요선을 구해줘야 되는데 어떤 형식이냐면은 요게 빨간색이다. 요거는 삼각형의 밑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삼각형의 높이. 높이는 일정하죠. 어느 구간에도 여기에 꺼도 여기에 꺼도 삼각형의 높이는 일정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높이를 따로 빼주시고 다음에 삼각형의 밑변이 이만큼 있어요. 그러면 이 삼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요게 실제 전개된 치수예요. 요 빨간색의 전개 치수. 자, 그러면 여기서 옮겨주고 요 빨간 선이 요 꼭지점의 삼각형 넓은 쪽에 붙어 있죠. 넓은 쪽에서 원을 그려주고, 자, 꼭지점에서는 요만큼 떨어져 있어요. 요만큼이니까 등분한 거를 잘라주면은 요 호길이만큼 떨어져 있어요. 호길이는 24.31, 꼭지점에서 24.31 이렇게 해주시면 요 호값과 만나는 점 여기 이어서 꼭지점까지 이어주고 나머지는 지워주고, 요 호길이니까 요건 또 쓰니까 옮겨 놓을게요. 옮겨 놓고, 자, 다음은 노란선을 전개해 볼게요. 밑변의 길이라 했죠. 자, 요 노란선이 밑변의 길이. 요 노란 선이 밑변의 길이에요. 그러면은 요 대각선. 자, 이 대각선의 길이를 넓은 쪽 끝에 그려주고 호 길이만큼 떨어진 곳에 만나는 점, 여기서 넓은 쪽 끝에 찍어주고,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은 요거 지워주고 이제 빠르게 전개를 해볼게요. 연습해 보세요. 초록색은 밑변, 대각선 그어주고 호 길이만큼 이동해서 만나는 점이랑 이어주고 필요없는 거 지워주고, 파란색 밑변, 밑변, 대각선, 다음에 호길이. 이거 잘 보셔야 돼요. 호길이 만나는 점과 이어주고 지워주고 옮겨놓고 지워주고, 다음은 선홍색의 밑변, 밑변, 대각선 그어주고 호 길이만큼 떨어진 곳에 만나는 점과 이어주고 필요없는 선 지워주고 밑변, 대각선, 호 길이만큼 떨어진 곳과 이어주고, 자, 밑변, 대각선, 호 길이만큼 떨어진 곳과 이어주고, 여기서 여기 원이 그래픽이 좋지 않을 때는 이렇게 각지게 표시가 됩니다. 요 설정하는 것도 있는데 일단 요 각지게 보일 때 헷갈리시죠? 이렇게 껐는데 X가 저 위에 나와요. 교차점이 저 위에 나와요. 그럴 때는 RE, regen, REGEN 해주시면은 이 재생성이 돼요. 그래서 가까이서 봤을 때 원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교차점과 이어주고 지워주고 옮겨놓고 필요없는 선 지워주고, 자, 마지막 밑변, 대각선, 호길이 교차점과 이어주고, 지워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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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주고. 자, 이제 이 노란색은 옆에 아까 전개했던 삼각형의 한 빗변이에요. 요게 노란색이죠. 노란색이고 요게 노란색이죠. 옆에 갖다 붙이면 돼요. 둘 다 전개를 했는 거기 때문에. 자, 붙이고 싶은데 뭐 다른 방법도 있겠지만 제가 주로 쓰는 거는 둘 다 수평을 만들어 버려요. 요 노란 선을 수평을 만들려면 내가 수평을 만들고 싶은 선, 요 선을 밀러 시켜주고, 자, 원하는 모형을 선택해주고 rotate 시켜줍니다. 자, 수평이 됐죠? 요것도 수평을 만들어 볼게요. 원하는 선 찍고 밀러 시켜주고 rotate. 반대로 뒤집어졌죠? 그러면은 밀러 시켜서 뒤집어 줍니다. 자, 그런데 헷갈리는 게 어떻게 만나야 될지. 자, 여기서 보시면은 요 옆에 삼각형의 넓은 쪽, 이등변 삼각형이죠. 요 삼각형의 꼭지점 아닌 넓은 쪽, 넓은 쪽과 넓은 쪽이 만나고 있죠. 한 점으로 만나고 있죠. 자, 그럼 요 선의 점이고 요 넓은 쪽에 점이고 옮겨주면은 요 삼각형을 뒤집어야겠죠. 요 꼭지점과 꼭지점이 만나야 되니까 자, 밀러 시켜줍니다. 그리고 요 긴 변과 변을 만나게 해주면은 자, 요렇게 딱 맞죠? 자, 요렇게 되면은 전개가 거의 다 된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요 밑에 좌우 대칭이죠? 그러면은 요 중간에 삼각형을 중심으로 밀러 시켜주면은 양쪽으로 대칭이 되겠죠? 자, 그리고 요 삼각형은 반 자를 거예요. 이 호퍼는 항상 하나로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반 잘라서 전개를 합니다. 세로로 자르든 가로로 자르든. 저희는 가로로 잘라서 아래 위로 등분할 거예요. 그러면은 요 삼각형이 반 잘려 나가겠죠? 그럼 반을 잘라주고 요 삼각형도 대칭이니까 밀러 시켜줍니다.
자, 밀러 시켜주고 이 선들의 끝점을 다 이어줘야 돼요. spline으로 이어줄 건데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찍어주시고 이것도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찍어주고 스페이스바. 자, 한 개 잘못됐죠. 이렇게 당겨주고, 자, 여기 이제 다 됐고 마킹이니까 노란색으로 바꿔주고, 저희는 요 보기 싫으니까 수평으로 만들 거예요. 밀러 시켜주고 rotate 시켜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똑같아요. 정사각이나 직사각이나 전개를 해주시면 되는데, 위에 이 원쪽이 정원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전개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직사각형과 원이 만나는 호퍼를 전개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